뭐 일로 와, 가자. 일로 와. 여기 인제 터미널이 있는데 여기 진짜 먹을 거 많다. 근데 왜 내 눈에 보이는 건 다 농협뿐이지? <laughs> 그지?
뭐 먹고 싶어?
가래떡이 좋잖아?
아, 지금 먹고 바로 먹을 수 있어.
그래, 그거 먹자.
이거?
그거 맛있어. 쫀득쫀득하니.
얼마야?
우리 청양고추 샀나? 아니, 갖고 왔나?
갖고 왔어. 어.
삼겹살 500g? 500g 좀 많은데. 됐어, 난 술을 잘했어.
주전부리 사, 주전부리.
주전부리 사야 되는데. 오늘 삼겹살 먹고 저녁에 중간에 먹을 게 있어야 돼. 중간에
아니면 저기서 햄버거 사가.
롯데리아 하나 사갈까? 어? 물 한 통 다.
그래.
뭐마 롯데리아 하나 사갈까?
<laughs> 귀여워.
어? 맘스터치. 맘스터치 먹을까?
응.
아, 맘스터치. 와.
우리 금봄이 냄새 맡았다. 치킨 냄새.
네, 너무 맛있다.
나 하고 있어. 해. 오빠의 꿈을 펼쳐봐. 응, 하고 있어.
노란색 귀여운데? 몸이 잘 있었어? <laughs> 오늘도 마찬가지로 제인아츠 기기1 지금 이제 세 번째 쓰는 거라 그래도 오늘은 조금 짱짱하게 잘 찼네. 이거 산 건데 오늘 처음 이제, 근데 날씨가 너무 따뜻해가지고 이거 괜찮을까? 앞에다 주차하고 이렇게 내려가면 됩니다. 지금 보이시죠? 저희 와이프가 저기서 이제 준비하고 있죠. 삼겹살 먹을 거예요. 이쪽 오른쪽 보면, 입구 바로 오른쪽에 보면 저기 이제 샤워실, 그 다음에 여기가 개수대, 여기가 샤워실입니다. 그 다음에 저쪽에 보면 이쪽이 화장실 가는 길이에요. 이제 뭐 여기 휴게소 공용으로 같이 쓰는 곳이라서, 그런데 뭐 깨끗해요. 이렇게 저희 텐트로 다시 돌아가서 삼겹살을 먹어보겠습니다. 삼겹살. 여보, 삼겹살 먹을 거지?
응, 먹어야지.
하나 집게 삼겹살. 아, 나도 나술 먹고 싶다. 오겹살, 야채, 밥, 그저께 담은 깍두기. 그냥 부어버릴까?
응, 응.
아, 여기다 소스를 먼저 부어봐. 그러면은
그냥 그 상태로 먹자.
이 상태로?
이거 앞접시하고.
그래. 삼겹살을 구워 구워.
와, 뷰 진짜 좋다.
야생맛. 와. 와. 근데 삼겹살은 이렇게 밖에서 먹어야 돼. 그래야 기름도 안 튀고. 아, 삼겹살 구워 먹을 때는 러빙네이처가 최고인 것 같아. 뭐 다른 캠핑장도 좋지만 여기 뭐 보시다시피 뭐 view가, 비록 저는 안 보이지만 뭐 여러분들이 이거 보면서 좀 힐링하셨으면 좋겠네. 몇 명 안 되지만 <laughs> 이렇게 막 많이 봤으면 좋겠다, 사람들이. 언젠가 보겠죠 뭐. 와, 맛있겠어요?
밥 한 숟가락만 줄까?
빨리 좀 먹자. 찰밥이야? 나는 없어도 돼.
맛있게 잘 먹었어. 아, 이쪽을 보고 먹으니까 더 맛있네.
응. 응.
여기는 이제 개수대. 뜨거운 물도 따뜻한 물 잘 나옵니다. 예, 당연히 잘 나오겠죠.
커피 한 잔 마실 겸?
커피?
<laughs> 내가 갈게.
아니야, 내가 갈게.
<laughs> 먼저 내가 갈게.
내가 갈아줄게.
아, 진짜.
줘.
일단 한번 갈아줘.
두 번 갈아? 이게 캠핑 올 때마다 하는 건데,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보니까 낚시하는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아. 이렇게 살살 루어 낚시 같은 거, 그거 뭐 루어라고 그러나 그거? 가짜 미끼 껴가지고 하는 사람들 있잖아. 이렇게 해서 그 사람들 계속 이렇게 돌리거든.
근데
그렇게 물고기를 지금 천천히 천천히 한 다음에, 근데 우리는 이게 자동도 있는데 왜 이걸 맨날 가져오는 거지?
아, 그거 무거워.
아, 차 타고 오잖아. 어우, 향 진짜 좋다. 얼음도 무게를 재는 거야?
그러게, 그렇게 저걸 켜 있네.
그래? 오늘 우리 집 세팅을 한번 좀 소개를 시켜주자면, 뭐
여긴 아직 안 켜도 되겠다.
하고 저번에 가져온 거와 동일한 거는 예, 금봄이 지금 피곤해. 여보, 나 이거 하고 씻고 오려고.
어?
수건 있어?
어, 있어.
나도 가져왔지.
챙겼어. 어, 말하지. 괜히 챙겼네.
여기 멋있죠? 여기 나무 밑에도 참 멋있고, 여기 옆에 텐트 동에도 아주 멋있는 텐트를 치고 계세요. 나무 밑에다가 정성스럽게 텐트를 이렇게 치고 계십니다.
불멍이 절대 날 수 없는 유니클로 패딩 활용법. 맨투맨을 바깥에다 입으면 돼. <laughs> 그지?
응.
네, 진짜 집에서 우리가 자주 먹는 어묵 우동 세트인데 이거 캠핑 올 때 무조건 어묵 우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추천. 이거는 무조건 소주 각이지.
물을 먼저 <laughs> 샀어야지. <laughs>
이렇게 빨리 달궈질지 몰랐지.
무슨 말인지 알아?
난 빨리 하고 끝내려고 그랬지.
<laughs>
이것도 먹을 때는 새끼손가락 이렇게 올라간다, 이렇게. 알지? 와, 이거는 뭐 진짜 무조건 먹어야 되는 거야.
와, 진짜 미쳤다. <gasps> 푹 익혀야 돼.
그래. 어묵을 좀 푹 익혀서 먹는 게 훨씬 맛있어요. 진짜. 우동도 좀 불어도 되고 어묵이 좀 맛있어. 자, 짠. 금봄이도 짠. 이번에 산 국자 이걸로 먹으면 진짜 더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는데 좀 더 끓여야 돼. 진짜 근데 맛있어. 뭔지 알지? 맛있는데 좀 더 끓이면 맛있는 거. 응?
알지?
응. 여보, 나 너무 비치지 마. 바지 갈아입을 거라.
<laughs> 좀 그러네. 잠시 심의 조정.
여보, 불 좀 꺼줄래? 아, 예. 자극하게 이게 안개가 조금 가라앉아 있는데 진짜 좋네. 아, 아, 삼각대 좋은 거 하나 사야 되겠어. 삼각대가 너무 꾸져가지고. 원래 초보들은 저런 시행착오를 겪는 거야.
오빠 나 팔 아파.
네가 이게 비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보자. 내리면서 말라.
<laughs> 내리. 그만해. 왜 저래 진짜.
캠핑의 마무리는 김영의 순두부.